그리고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 3시 전에 오셔가지고 말씀 좀 나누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최고위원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번 오십시오.
예, 미리 가서 좀 기다리고, 최소 30분 전에 도착해서 좀 기다리는 걸로.
네.
예, 먼저 오신 분들 대화 좀 하시고 좀 집회 준비도 미리 좀 해가지고 미리 오신 분들 심심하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미디어오늘.
억울한 채해병의 죽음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그리고 이제는 그 과정에서 수사 외압을 하는 그 집단을 밝혀나가고자 하는 채해병 특검 촉구 관련한 범국민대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내일입니다. 내일 저희 국민이 다 모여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이 서울역으로 좀 모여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이 다 모여서 이것에 대해서 진상을 철저히 규명해야 된다. 대통령이 이에 관련해서 관련이 되어 있는데 윤석열 정권 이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자라고 하는 윤석열 정권 규탄 및 그리고 채해병 특검 관철을 위한 범국민대회가 내일 서울역에서 3시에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힘을 합쳐주지 않으면 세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내일 6월 1일 모두 함께 서울역으로 오셔서 2016년 국정농단을 촛불의 행렬로 낱낱이 밝혀냈듯이 이번 국정농단도 국민이 함께 모여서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함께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서영교 최고위원님 감사합니다. 저도 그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고 회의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당이 장외에서 집회를 하면 장외투쟁 시작하는 거냐? 왜 국회를 버리고 밖으로 나가느냐? 이러고 비난을 했는데 요새는 그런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국회에서 할 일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뭐 국회를 버린 것도 아니고 또 국회에서 노력을 하는데 안 되니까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번 토요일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야당이 모두 참여하죠. 야당과 민주당과 아니
민주당과 국민이 참여합니다.
다른 당들도 안 할까요? 전에는 같이 했는데 민주당만? 아, 내일은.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과 민주당이 함께 국회에서 못하는 그러나 해야 될 일을 하는 자리니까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 3시 전에 오셔가지고 말씀 좀 나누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최고위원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번 오십시오.
예, 미리 가서 좀 기다리고, 최소 30분 전에 도착해서 좀 기다리는 걸로.
네.
예, 먼저 오신 분들 대화 좀 하시고 좀 집회 준비도 미리 좀 해가지고 미리 오신 분들 심심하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회의를 잠시 정리하겠습니다.